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풋살화는 나이키 티엠포 레전드 8 아카데미 TF입니다. 얼마 전에 손님께서 업로드하신 티엠포 레전드 8 프로 TF가 편안한 착화감으로 반응이 좋았는데요. 과연 티엠포 레전드 8 아카데미 TF는 어떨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특징을 간략하게 보면 일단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이 더 예쁜 것 같네요. 갑피는 프로TF와 마찬가지로 소가죽을 사용했는데 프로TF에 적용된 소가죽보다는 좀 더 두껍고 빳빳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전작인 레전드 7 아카데미에 비해서는 훨씬 부드럽네요. 레전드 8 프로와 레전드 7 아카데미 중간 정도의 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eel cup 소재는 보급형답게 mesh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tongue은 프로TF는 분리형이긴 하지만 양옆으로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반면 아카데미 TF는 완전 분리형입니다. 지금까지 프로TF와 비교해보며 아카데미 TF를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중급형과 보급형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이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길이 25.5cm, 발볼 9cm 기준으로 260 사이즈를 신어보았습니다. 길이는 앞코 살짝 남고 발볼도 약간 남습니다. 제 발이 칼발임을 감안해서 봤을 때 길이는 정사이즈, 발볼은 약간 여유있게 출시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등은 tongue이 분리형이다 보니 착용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단 밴딩 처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착용하다 보면 돌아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서 착용했을 때의 느낌은 운동화를 신은 듯한 착화감입니다. 편한 것으로 치면 프로TF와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지네요. 그래서 사이즈는 정사이즈를 권장해드리고 발볼이 넓거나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5mm 정도 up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260 기준 244g으로 프로TF와 거의 동일합니다. 오늘은 나이키 tiempo8 아카데미 TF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프로TF와 마찬가지로 아카데미 TF도 그에 못지않게 편하게 출시되었으며 편안한 착화감과 가성비를 보신다면 tiempo8 아카데미 TF를 선택하시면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